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이십억을 번 사람들 오십육 장 학습 의욕이 좋아지는 묵상법 낭독하겠습니다. 청소년이 공부에 어려움을 느끼거나 성적이 나쁜 것은 단순히 지능지수만의 문제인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잠재의식의 힘을 빌리면 비교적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머피 박사가 잘 아는 한 고등학생도 성적이 나쁘고 기억력이 나쁘다며 크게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박사는 그 학생이 잠재의식에 긍정적인 생각을 심을 수 있도록 몇 개의 진리를 하루에도 몇 번씩 가르쳐 주었습니다. 특히 잠재의식이 작용하기가 가장 좋은 때인 취침 전과 아침 잠에서 깨어난 후에 하도록 했습니다. 학생이 잠재의식에 심은 긍정적인 생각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는 나의 잠재의식이 기억의 보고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책에서 읽은 내용이나 선생님에게 들은 것은 모두 외워두겠습니다. 나는 완벽한 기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재의식 속의 무한한 지성은 필기시험이건 구두시험이건 어떤 시험에도 내가 기억해야 할 것을 모두 나에게 가르쳐줍니다. 나는 모든 선생님 그리고 같은 반 친구들에게도 사랑과 선을 베풉니다. 나는 진심으로 그들이 성공하고 좋은 일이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기도가 잠재의식으로 침투함으로써 그의 기억력은 향상되고 또 선생님이나 친구 관계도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성적은 전 과목 모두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들은 뭔가를 잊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기억해냅니다. 잊고 있는 동안 그 기억이 어디에 가 있었을까요? 그것은 잠재의식에 가 있었던 것입니다. 잠재의식은 어떤 일이라도 잊지 않습니다. 다만 의식하는 마음으로 나오기 어려웠던 것뿐입니다. 그러므로 잠재의식을 믿는 마음이 커지면 기억도 당연히 좋아지는 것입니다. 오늘의 오 분 명상, 잠재의식의 이용법을 알면 머리가 좋아질 수 있다. 잠재의식은 기억의 보고이기 때문이다. 오늘 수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 잠재의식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기억력을 한층 높여보는 기회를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